공사해요?
아니, 이사하는 거예요, 이사. 차 오니까 조심.
어, 어,
와, 엄청 잘하네, 시후.
어,
근육 엄청 생기고 있다.
어, 어.
끝이야?
네. 달리기 시험 잡을 때는
어우, 어우, 하면 돼요. 어우, 어우. 우와!
가볍게 말해봐.
안녕하세요, 최시후 선수.
네.
오늘은 최시후 선수의 운동하는 모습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최시후 선수는 언제부터 이렇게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셨나요?
여기 이사 올 때까지
아, 여기 이사 오고부터 열심히 하셨어요? 아, 하루에 얼마나 운동을 하시나요?
하루에? 하루에 더운 날씨에만 운동을.
더운 날씨만 운동을 해요?
네.
왜죠? 추운 날씨는 싫어하나 봐요?
네, 겨울은
네.
추워서 안 오거든요.
아, 그래요. 최시후 선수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감사해요.
최시후 선수를 사랑하는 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무슨 사랑을 사랑해요?
최시후 선수를 사랑하는 팬분들에게.
팬분들에게?
네.
그게 뭐예요?
최시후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여자친구요?
네. 네. 한태희?
네.
한태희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한태희가 이거 보고 있어요.
사랑.
뭐라고요?
사랑해요.
와, 멋쟁이. 정말 로맨틱한데요. 자, 한태희를 위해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네.